제가 비교해드린 이 표만 캡처해서 잘 저장해 두시면 배달대행 오토바이 고르실 때 고민할 필요 이제 진짜 없겠죠. 오토바이를 종류별 하나씩 뜯어보면 다 그만한 장점이 있어서 이것도 좋아 보이고 저것도 좋아 보이고 막 이런단 말이에요. 진짜 고르기 어렵죠. 하지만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눈에 보게 되면 나에게 필요한 게 뭔지 누구든 단번에 선택할 수 있죠. 안녕하세요, 대행자입니다. 배달대행 시작할 때 꼭 먼저 찾아보게 되는 게 바로 이 오토바이죠. 아, 이 오토바이는 돈이 한두 푼 들어가는 게 아니니까 함부로 선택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리고 오토바이는 일하면서 가장 많이 쓰는 소모품이라서 이 년 가까이 되면 한 번씩 교체하게 되기도 하고요. 아, 물론 요즘에는 자전거나 킥보드로 배달하시는 경우도 많지만 아, 솔직히 운송수단 중에는 여전히 가장 효율성이 좋잖아요. 그래서 아직도 배달 오토바이가 점유율이 가장 높죠. 시중에는 진짜 많은 오토바이들이 나와 있는데 오토바이를 사려고 할 때마다 뭘 살까 이렇게 고민하게 된단 말이에요. 몇 달 전부터 계속 이 고민을 하면서 생각보다 너무 많은 시간을 뺏기게 되는 것 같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나에게 맞는 배달용 오토바이 스쿠터를 고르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유튜브부터 네이버 블로그 같은 다양한 곳에서 오토바이 고르는 법에 대한 콘텐츠가 있잖아요. 이 영상에서는 그런 콘텐츠에서 다루는 내용이 거의 다 담겨 있을 예정이니까요. 꼭 끝까지 보시고 오토바이 고르기 이 영상으로 종결해 보시길 바랍니다. 일단 오토바이를 구분부터 해볼게요. 배기량을 기준으로 구분하는 경우가 가장 많죠. 이렇게 씨씨별로 나누는 건 사람들마다 다 다르긴 한데요. 배달대행에서 관습적으로 나눌 때는 경형은 오십 씨씨 이하, 소형은 백 씨씨 이하, 중형은 이백육십 씨씨 이하, 대형은 이백육십 씨씨 이상 이런 식으로 나눕니다. 제가 각 구분별로 오토바이 하나씩을 뽑아서 분석해보고 별점을 통해 평가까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혹시 택트라고 들어보셨나요? 아, 이 전설의 마실용 스쿠터죠. 이게 오십 씨씨인데 저도 이거 대학교 다닐 때 캠퍼스 안에서 이동할 때 타려고 샀었는데요. 그때는 번호판도 없이 탔죠. 근데 이런 경형 오토바이로는 도저히 배달을 할 수가 없습니다. 대로에서 다른 차들 속도를 맞추기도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소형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소형 오토바이는 일단 보험료도 저렴하고 차 가격도 저렴해서 가성비로는 뭐 최고죠. 그래서 처음 배달업계에 진입하실 때 최소 투자금으로 소형 오토바이를 고르시는 분들이 아마 많으실 건데요. 그럼 한번 어떤 오토바이가 있나 살펴보겠습니다. 지나가는 아저씨들에게 아저씨, 배달 오토바이는 어떻게 생겼어요? 이렇게 물어보면 어, 이거야 하면서 씨티백을 보여주실 겁니다. 그만큼 옛날에는 이 씨티백이 배달용 소형 오토바이의 표준이었죠. 현재도 뉴시티 백이라는 이름으로 업그레이드 되어 나와서 여전히 많은 사랑을 받고 있어요. 날렵한 외관처럼 확실히 도심주행 그리고 특히 동네 배달에는 완전 특화된 오토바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이 단거리 주행 위주로 배달하실 때 타는 경우도 많더라고요. 그리고 요즘에는 이 뉴시티 백과 비슷한데 더 디자인도 좋고 저렴한 혼다 슈퍼커브를 타시는 젊은 분들도 많죠. 이 둘 다 underbone 구조의 실용성 바이크고 기어 방식이나 주행용도 그리고 구조적 특성이 거의 비슷하니까요. 이 오토바이랑 비슷한 체급으로는 브이에프백과 같은 모델도 많이 타시는데요. 이 모델은 배민의 공식적 선택을 받은 만큼 신뢰도 높은 오토바이죠. 그런데 브이에프백에 비해 시티백이 조금 더 안전하다라고 평을 받는 이유 중 하나는 엔진 브레이크와 바퀴 크기일 거예요. 특이하게 발로 기어를 조작하는 엔진 브레이크를 사용할 수 있어서 천천히 멈출 수 있게 되고 사고 위험을 높이는 급정지를 대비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아무래도 넘어지는 일이 좀 덜하게 될 거예요. 또 바퀴가 다소 크다 보니까 눈길이나 빗길에도 조금은 덜 영향을 받게 되겠죠. 그리고 또 연비와 소모품 가성비도 죽여줍니다. 리터당 사십에서 사십오 킬로미터까지 나온다고 하니 기름값을 많이 줄일 수 있겠고요. 소모품들도 굉장히 저렴한 편에 속합니다. 가성비와 스스로 제어할 수 있는 안전성에 있어서는 다른 소형 스쿠터에 비해서 꽤 좋은 편이죠. 하지만 단점도 분명히 있습니다. 일단 만약 사고가 났을 때 차체는 거의 다 부서진다고 보시면 돼요. 사실 외부 충격으로부터 보호하거나 충격을 흡수할 수 있는 차체 구조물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거거든요. 파이프형 underbone 프레임 구조 위에 플라스틱 카울만 살짝 얹은 느낌? 최대한 가볍게 기동성을 살린 모델이라 그럴 겁니다. 또 장시간 배달을 할 때 우리 몸에 특히 허리에 좀 무리가 있다는 것도 단점인데요. 그래서 배달을 하다가 점점 시간이 늘어나면 오토바이를 바꿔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될 겁니다. 저도 그랬고요. 하지만 그런 단점들은 어느 정도 감안할 수 있겠지만, 아, 저는 개인적으로 안정성을 중요하게 생각하다 보니까 별은 세 개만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제 실제 사례인데요. 제가 엔진은 백이십오 씨씨, 그러니까 중형급인데 차체는 소형인 좀 특이한 오토바이를 첫 오토바이로 샀거든요. 그게 혼다 엘리트라는 오토바이였어요. 근데 제가 한 일 년쯤 탔을 때, 그러니까 아직 좀 버벅일 때죠. 커브길에서 눈길에 완전히 전복된 일이 있었는데요. 그때 갈비뼈에 금가고 난리도 아니었죠. 근데 제 갈비뼈보다 더 박살난 거는 오토바이의 차체였어요. 넘어졌을 뿐인데도 커버들이 완전 다 분리가 되었었습니다. 결국 저는 얼마 안 있다가 오토바이를 교체했고요. 그때 이후로 사실 저는 차체가 약한 오토바이는 가급적 사려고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도 이런 부분은 꼭 체크해 주셔야 합니다. 다음으로는 중형급 백이십오 씨씨입니다. 제가 추천하는 중형급은 제가 타는 피씨엑스입니다. 피씨엑스는 뭐 사실 국민 배달 오토바이 아니겠습니까? 내구성부터 시작해서 리터당 사십칠 점 육에 육박하는 말도 안 되는 연비에 감가도 덜 돼서 팔기도 좋죠. 제가 처음에 중고로 피씨엑스를 사려고 하다가 저희 단골센터 사장님한테 혼나고 나서 신차를 샀다는 거 아닙니까? 왜냐하면 어차피 감가도 덜 되는데 굳이 왜 중고를 사냐 이 말이었죠. 아무튼 단점 꼽기가 더 어려운 바이크에 속합니다.
아, 이거는 무조건 별 다섯 개죠. 저도 지금 십일만 킬로미터 정도 탔는데 여전히 짱짱하게 잘 타고 있을 정도니까요. 다만 굳이 하나를 단점을 꼽자면 에이비에스 있죠. 급브레이크를 잡았을 때 타이어가 미끄러지지 않게 방지해주는 장치죠. 그게 앞브레이크에만 있는데 피씨엑스와 비슷한 엔맥스에는 앞뒤로 있는 거에 비해 좀 아쉽죠. 엔맥스는 피씨엑스보다 약간 더 비싼데도 호응도가 좋은 이유가 바로 이것일 겁니다. 그리고 피씨엑스, 엔맥스보다는 조금 더 가성비를 원한다면 유에이치알 백이십오도 좋습니다. 엔맥스처럼 앞뒤 브레이크에 모두 에이비에스가 들어가 있고요. 국내 브랜드라서 오히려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약간 꺼려하시는 분들도 계신 것 같습니다. 약간 호불호가 좀 있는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는 쿼터급입니다. 이백육십 씨씨 이상을 쿼터급이라 하고 대형급이라고도 부르죠. 여기부터는 이종 소형 면허가 필요한 구간입니다. 확실히 이것저것 유지 비용도 좀 많이 들 테고요. 하지만 대형이 주는 안락한 편안함이 너무 큰 장점이죠. 그래서 장거리 운전을 주로 하시는 분들, 그리고 배달도 하고 퀵서비스도 하시는 그런 분들이 많이 타십니다. 이런 면에서는 제가 추천하고 싶은 오토바이는 포르자 삼백오십입니다. 저도 시범적으로 한번 타봤는데요. 아, 하마터면 살 뻔했습니다. 일단 착좌감이라고 해야겠죠. 앉았을 때 느낌? 아, 그게 확실히 좀 다른 느낌이었습니다. 쿠션도 이렇게 넓고 두꺼운 그런 느낌이었고요. 또 서스펜션이 아주 부드러워서 이렇게 요철 같은 그런 노면 충격에도 꽤 유연하게 이렇게 넘어가더라고요. 진동과 소음 체감도 낮은 편이고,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의 후기를 봐도 장거리 투어링할 때 훨씬 편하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포르자와 비슷하게 엑스맥스도 인기가 많은데요. 제가 말씀드린 포르자의 특징에 비해서는 약간씩은 떨어지는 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엑스맥스는 포르자보다 더 스포티한 느낌이 좀 들고 판매량이 포르자와 거의 동일한 수준인 만큼 매니아층이 탄탄한 편입니다. 사실 별 오 점을 주고 싶지만요. 아무래도 배달할 때의 기동성은 조금 뒤떨어지다 보니까 쿼터급 별점은 제가 네 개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배기량별 대표 오토바이를 가격대와 함께 어떤 사람이 사면 좋을지 쉽게 판단할 수 있도록 정리해 드릴게요. 나는 큰 돈 안 들이고 동네에서 단거리 음식 배달만 단시간 동안 아주 가볍게 하고 싶다. 그러면 유씨티 백 추천합니다. 이백육십만 원이고요. 난 음식 배달 위주로 할 건데 일을 하는 오랫동안 신경 쓸 거 없이 그리고 별 문제 없이 타고 싶다. 그러면 피씨엑스 추천합니다. 사백칠십이만 원이고요. 난 장거리 음식 배달을 선호하고 퀵서비스도 할 생각이 있어. 무슨 일을 하든 오토바이로 먹고 살 거다. 아, 그럼 포르자 추천합니다. 칠백칠십구만 원 정도 하고요.
그리고 여기에 더해 오늘 얘기했던 내용들을 표로 정리해서 이미지로 첨부해 드릴게요. 제가 비교해드린 이 표만 캡처해서 잘 저장해 두시면 배달대행 오토바이 고르실 때 고민할 필요 이제 진짜 없겠죠. 오토바이를 종류별 하나씩 뜯어보면 다 그만한 장점이 있어서 이것도 좋아 보이고 저것도 좋아 보이고 막 이런단 말이에요. 진짜 고르기 어렵죠. 하지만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눈에 보게 되면 나에게 필요한 게 뭔지 누구든 단번에 선택할 수 있죠. 오늘은 나에게 맞는 배달용 오토바이, 스쿠터를 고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 영상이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대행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